규모, 솔로몬의 성전 건축, 오늘 그 건축 시기와 규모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성전을 건축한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천지에 충만하신 하나님이신데, 이렇게 반문한 사람들도 있겠지만, 성전은, 구약시대 성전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천지에 충만하신 하나님이시지만 그 공간에 특별히 임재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로 약속한 것이기 때문에 성전을 건축한다는 것은 곧 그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겠다고 하는 중요한 신앙 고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산다. 나의 삶의 중심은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며 제사하고 영광 돌리는 삶을 자신의 삶의 첫 번째 목적을 둔 뭐 신앙의 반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면에서 성전 건축은 중요하지요. 그러나 오늘날 예배당 건축과 구약시대 성전 건축의 개념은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공통점이 있다면 우리가 함께 모여 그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충만한 이 공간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다는 것이겠지만, 이 신약시대는 성전이 곧 구원받은 성도들의 모임이고, 또 개인적으로는 우리의 몸이 성령이 내주하신 성전이란 말, 그 차원이 훨씬 다르겠죠. 신약시대 예배당은 그런 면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한 공간, 건물이라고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좀 차이가 있죠. 예수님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삼 일 만에 다시 일으키리라 말씀하셨는데, 그 성전은 곧 자신의 몸을 가리킨다고 예수님 친히 말씀하셨죠. 예수님의 몸이 성전이었습니다. 또 우리의 몸도 성전이고, 또 구원받은 성도들의 모임이 성전인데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구약시대 솔로몬 성전의 건축 시기는 언제이며 그 크기, 규모는 얼마나 되는가, 오늘 잠깐 살펴보고자 합니다. 일 절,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지 사 년 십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성전 건축은 곧 여호와를 위한 것입니다. 인간을 위한 게 아니죠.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솔로몬이 왕이 된 지 사 년 이월, 여기서 이월은 오늘날 뭐 양력으로 말하면 한 사월이나 오월 되겠는데요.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해를 대개 다 주전 천사백사십육 년으로 보기 때문에 애굽에서 나온 지 약 사백팔십 년에 성전 건축을 시작했단 말. 애굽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 만에 사십 년 광야 생활 동안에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성막을 광야에 건축해서 거기서 하나님을 섬겼고 거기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복을 주시고 제사를 받으셨단 말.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도 뭐 당장 성전 지은 게 아니죠. 솔로몬만 해도 기브온 산당에 있는 그곳에 가서 일천번제를 드렸고, 다윗 시대 역시 그 법궤가 있는 장소에, 실로의 장소에 가서 예배를 드리게 됐다는 말. 장소가 어떠하든지 뭐 성전이든 성막이든 어 뭐 돌단이나 그 다음에는 뭐 토단이든 중요한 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 삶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 그러니까 솔로몬이 왕이 된 지 사 년 이 개월, 조금 더 이제 왕권이 완정된 그런 시점에 지었고요. 그 다음에 출애굽으로 말하면 출애굽한 지 사백팔십 년, 무려 한 오백 년 가까이는 성전 없이 이렇게 생활하게 된 거죠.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아비 다윗으로 하여금 성전 건축하는 걸 잘 준비하겠습니다. 모든 재료를, 필요한 재료들. 또 솔로몬도 왕이 된 다음에 이제 저 레바논의 백향목들을 다 수운해서 두로 왕 히람에게 연락해서 잘 준비한 다음에 이제 성전을 건축했는데, 이 성전 건축 기공에서 준공까지가 칠 년 육 개월이 걸리는 거예요. 상당히 오래 걸린 거죠. 그때 뭐, 뭐 높은 뭐 타워 크레인이 있었던 시절도 아닐 거고 말이죠. 어, 모두가 다 손으로 한 일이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걸렸을 것 같고, 또 하나님이 규정해준 그 규모, 사이즈대로 정확하게 이렇게 지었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렸을 것 같아요. 솔로몬이 즉위한 해를 주전 구백칠십일 년으로 보는데, 그러니까 즉위 사 년의 건축에서 칠 년 육 개월이 걸렸기 때문에 완공된 해는 주전 구백오십구 년이 될 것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그로부터 삼백오십 년 지난 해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그 성전이 다 불타버리고 해파됐다는 것. 그 원인은 그 성전에서 예배하는 예배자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안식일을 범하고 하나님보다 세상 세력을 더 쫓아갔기 때문에 그 아름답게 지어진 성전조차도 하나님이 다 이 해파되게 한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약 몇 년 정도, 약 삼백오십 년 지속했다는 말. 삼백오십 년. 이게 영원한 게 지상에 있는 건 영원한 게 없어요. 우리도 이렇게 자유롭게 이 육이오가 끝난 다음에 자유롭게 예배드리는 것이 천구백오십 년이 육이오니까 올해 이천이십이 년 아니요? 그리고 칠십이 년이 된 셈인데 말이죠. 이렇게 번영되고 자유롭게 예배드릴 수 있었고, 물론 일제시대 때도 신앙생활을 할 수 있었지만 이만큼 자유롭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일, 일제 신사참배의 강요를 당하면서 어, 이렇게 자유롭게 마음껏 하나님을 섬긴 시간들이 내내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세상도 마찬가지. 반드시 끝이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느부갓네살의 손에 붙여서 성전이 불탄 것입니다. 성전은 말하자면 지상에, 지상에서 하나님의 거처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천지에 충만하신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특별히 함께 하심하고 약속하신 거처. 그래서 하나님께서 백성과 함께 계시기 위해서 성전을 건축하게 한 것입니다. 이 절에 보시면 솔로몬 왕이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한 성전의 길이가 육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삼십 규빗이며, 성전의 사이즈는 그러니까 가로 길이, 가로가 이십 규빗이고 세로가 육십 규빗이고 그 다음에는 높이가 삼십 규빗이죠. 얼른 감이 잘 안 올 텐데 이 가로가 한 가로가 한 구 미터, 세로가 이십칠 미터, 높이는 십삼 점 오 미터. 우리 교회가 여기 폭이 지금 구 미터가 훨씬 넘죠. 이 폭이 이보다 더 좁으면서 길이는 더 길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길이는 한 두 배 이상.
폭은 한 뭐 구 미터니까 이게 지금 한 십 미터가 넘을 거야 아마. 우리 폭이. 우리 예배당의 폭 정도에다가 길이는 한 두 배 정도 되는 길이고 높이는 삼십 규빗이니까 십삼 점 오 미터. 한 규빗이 보통은 사십오 센티미터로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어, 이런 그 그렇게 크지 않는, 우리가 보기에는 말이죠. 어, 그렇게 크지 않는 성전인데 에, 건축 소요 기간은 무려 칠 년 육 개월이 걸리는 거예요. 당시에는 상당히 원시적인 방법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걸렸을 것 같고, 뭐 이 정도 규모면은 뭐 한국에서는 일 년 아니면 뚝딱 다 지을 수 있는, 어, 그런 그 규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참고로 기억할 것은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자기 마음대로 지은 것이 아니라는 것. 뭐 자기의 계획이나 자기의 구도에 따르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서 지시해 주신 양식에 따른 거예요. 시기나 장소 그리고 치수까지도 정확하게. 구약시대 그 출애굽 당시에 성막의 제도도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 꼭대기에 불러서 그 식양을 다 보여주시고 보여주신 식양에 따라 성전을, 성막을 건축하지 않았습니까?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구원받은 이후에 사실은 영적 성전을 건축해 가는 과정에 있는데 우리 모두는 다 성전을 건축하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이런 성전 건축 과정도 자기 임의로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거예요. 마치 홍수 심판 때 노아에게 하나님께서 그 이 방주의 규모를 정확하게 알려주신 것처럼 우리 신앙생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하는 자기 감정과 주관, 자기 뜻을 쫓아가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주신 법대로 모든 것을 행하는 것입니다. 자, 역대상 이십팔 장 십일 절 뒤로 넘어갑니다. 역대상 이십팔 장 십일 절, 십일 절로 십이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역대상 이십팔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육백오십이 페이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성전의 복도와 그 집들과 그 곳간과 다락과 골방과 속죄소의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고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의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의 설계도를 주고. 그러니까 이게 대충 지은 게 아니고 다윗이 계시로 받아둔 성전의 설계도 치수대로 이렇게 지은 거예요. 우리 교회도 성전 건축을 로망하고 어, 소망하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있는데, 어느 적산업체 견적만 전문으로 하는 정부 조달청 물가지수 표준 물가 품셈에 따라 낸 우리 예배당의 건축 견적 금액이 무려 오십칠억이 나왔더라. 제가 생각한 것보다 한 두 배 이상 금액이 나왔어요. 이건 뭐 꼭 그렇게 들어간다는 얘기는 아니고 우리가 참고로 할 수 있는 기준이 됩니다. 이 사람들의 기준은 주로 세금을 가지고 정부 공공기관 건물을 짓는 걸 따지기 때문에 뭐 금액하고는 별로 상관이 없는 거예요. 안전하고 아주 모든 철저한 뭐 지진이라든지 여러 가지 환경에 잘 견딜 수 있도록 이상적으로 지을 때 우리 성전, 우리가 설계한 이 도면대로 성전을 지으면 오십칠억이 나왔다네. 그래서 뭐 까무라쳤는데 아무튼 뭐 이걸 가지고 우리는 지을 수도 없고 우리 실력을 두 배 뛰어넘는 거예요. 그래서 천상, 그러나 우리가 이 설계는 국내에서 최고 수준의 설계사에 다 맡겨서 설계를 했기 때문에 이제 이 설계 도면을 가지고 지금 한 세 군데 정도 지금 도면을 갖다 주고 최소 금액을 내라, 견적을 내도록 지금 내놨습니다. 설계도가 너무 완벽하고 안전하게 됐다고 다들 그렇게 얘기하는데, 아무튼 설계는 지금 완벽하게 다 된 거예요, 지금. 비싼 돈 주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몇 군데 견적을 받아보려고 합니다. 소위 전문 적산 업체, 그것에 뭐 팔십 퍼센트를 된다고 해도 뭐, 어, 팔칠은 오십육, 그 다음에는 팔오 삼십오, 사십, 사십오억이 넘는 거예요. 사십오억이라도 우리 실력이 너무 안 맞기 때문에 우리는 뭐 제가 예산한 금액은 한 이십오억 정도 생각하는데 건축비만 배가 나온 거예요, 말하자면 배. 근데 실제로 요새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전쟁은 계속되고, 그래서 좀 우리가 신중하게 지금 접근하고 있고, 또 뭐 우리가 그렇게 급한 일은 아니니까 지금. 왜냐하면 요 뒤에 뭐 건물이 답보 상태라고 지금. 여기도 이 건축업체가 지어봐야 이익이 안 나오니까 저렇게 방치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우리가 무리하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기도로 잘 준비하고 또 물질도 잘 준비해서 하나님의 사인이 떨어지면 일시하는 건데, 아무튼 견적을 몇 군데 더 받아봐가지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정도라면 그때 가서 해도 늦지 않을 것 같아요. 또 이 설계를 하고 도봉구청에 허가를 냈지만 그 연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연기가 허가가 났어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솔로몬의 성전, 뭐 우리 교회 신축 예배당보다 훨씬 더 적은 거지만 어떤 면에서는 무려 칠 년 육 개월 걸렸다는, 우리는 약 한 일 년 정도 걸리지 않겠는가, 만약에 시작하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정확한 설계도에 따라서 어, 이렇게 지었다는. 이 성막과 비교해 보면 이 성전은 두 배나 크고 또 낭실과 교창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낭실, 주랑이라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데 삼 절 보십시오. 성전의 성소 앞에 주랑의 길이는 성전의 너비와 같이 이십 규빗이며 이십 규빗이요 그 너비는 성전 앞에서부터 십 규빗이며, 이건 뭐냐면 성전 앞에 현관 있잖아요. 그 현관을, 현관만 따로 낸 데가 있잖아요. 호텔 같은 데 가보면 그걸 주랑이라고 합니다. 아, 그런데 그 사이즈가 너비야, 성전의 너비가 이십 규빗인데 그, 어, 너비와 같고 그 길이가, 그 다음에 너비는 성전 앞에서도 십 규빗이다. 그 성전이 아까 이십 규빗이라고 했는데 폭이 십 규빗 정도 앞에 현관을 이렇게 만들어 놨고 그 길이는 이십 규빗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막과 비교하면 한 더블, 두 배 정도 되고, 거기에다가 이 현관이 낭실이 추가된 거고, 또 그 다음에 그 차이점이 있다면 이제 상당히 십삼 점 오 미터인데 그 높은 부분에 작은 붙박이 창들을 교창이라고 하는데 이 창들을 만들어 놓은 것이 더, 어, 추가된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더 발전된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 최초의 인류인 우리 조상 아담과 하와는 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을 섬겼는데, 사실 에덴 동산은 에덴 동산 전체가 다 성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이제 범죄한 후에 에덴 동산에서 축출되어 저주받은 세상에서 이제 아담 족장들은 돌이나 흙으로 이렇게 토단이나 석단을 쌓고 그 위에 짐승의 피를 흘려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됐고요. 출애굽 시대에는 성막을, 성막이라는 건 이동식 성전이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후에 솔로몬 시대에 성전을 이렇게 짓게 하셨는데, 거기서 우리 하나님 만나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계시하기 위한 것입니다. 성전은 여호와를 위한 집으로 지상에 있어서 하나님의 집이다. 즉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처, 하나님이 거하시는 주소인데 하나님께서 백성들과 특별히 함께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디서든지 다 예배드릴 수 있지만, 또 우리가 어디서든지 다 기도할 수 있지만, 오늘날도 이 예배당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모여 함께 예배하고 봉사하고 선교하고 교제하는 건 대단히 의미가 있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오늘 예배당 짓는 것도 하나님 중심주의, 하나님 제일주의의 반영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평생 이 일을 뭐 해도 천당 가고 안 해도 천당 가고, 어, 그러나 잘 감당하고 천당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번에 이제 엄밀하게 말하면 한 세 번째 성전을 짓는데 잘 짓고 천당에 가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마음을 갖고 계실 거고, 또 그 연보하신 분들 보니까 정성껏 다들 힘을 쓰시더라고. 우리 수준에 정성을 다해서 보니까 또 계속하신 분들도 계시고, 여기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라고 생각이 되고, 그 돈 한 푼도 허투루 우리가 쓸 수 없고 신중하게 고려해서 성전을 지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기도해 주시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참여해 주시고, 또 그 성전 생활하다가 하나님 앞에 이제 가면 거긴 다 거기가 또 다 성전이에요. 성전이 별도로 지을 필요가 없죠. 천년왕국에서는. 거기 아버지가 계시고 아들이 계시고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그, 그것은 그것이 완벽한 성전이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인데, 그러나 이 지상에서는 이런 특별한 공간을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거기서 만나주시고 예배를 받아주신다는 면에 있어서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겠습니다. 이런 복된 성전 생활하시는 또 사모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성전 건축의 시기와 규모를 통하여 오늘 우리 시대에 당면한 예배당 건축과 비교하면서 참으로 솔로몬의 마음을 헤아리게 하시고 지상에 충만하게 계시지만 특별한 공간에 하나님이 계시겠다고, 하나님이 만나 주시겠다고 약속한 그 성전을 솔로몬이 건축한 것처럼 우리도 우리 시대와 다음 세대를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거룩한 예배당을 선, 신축하고자 하오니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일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줄 아오니 하나님께서 힘주시고 하나님께서 필요한 물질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감동시켜서 기쁨과 즐거움으로 참여하게 해주셔서 이 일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았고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 받으시겠다고 아버지 하나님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도록 우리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이 성전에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주님과 교통하고 날마다 우리의 마음과 정성과 뜻과 힘을 다하여 우리 주님 앞에 영광 돌리고 예배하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게 해주시고 참으로 성전 중심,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